주영 씨 안녕.
네, 정말 오랜만입니다.
<laughs>
스물두 살 대학생 장주영입니다. 아, 전공은 이제 언론정보학부 광고학 전공, 네, 광고홍보 전공입니다.
어. 우리가 어떻게 알게 됐지? 어.
때는 이천십구 년도로 <laughs> 사장님이 운영하시던 카페에 제가 깜찍하게 알바생으로다가 <laughs> 제가 이력서를 이제 처음 써보는데 어필을 해야겠다 싶어갖고 메모지에다가 어, 전 진짜 굿워크 원래도 애용했고 막 이런 거 적어갖고 <laughs> 그쵸, 제가 아주 하고 싶었어갖고.
어. 매우 깜찍했지. 아. 어. 오. 어. 어. 완전 적극적으로 어필했어. 첫인상이 좀, 어? 약간 노는 애인데?
<laughs> 아, 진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?
어, 어.
머리도 아주 노래갖고.
편견을 버리고 써볼까? <laughs>
<laughs> 어, 진짜 영광입니다. <laughs> 편견을 버리고 저를 쓰셨다니.
어, 근데 진짜 편견을 깨줬어.
아, 진짜요?
완전히, 완전히. 매우 사회생활 진짜 잘하는.
<laughs>
사회생활이라기보다 사람을 되게 잘 대했었어.
아, 사장님 그때도 그런 말씀 해주셨었는데 약간 손님들 이렇게 눈치를 좀 잘 본다 이런 거, 네, 그게 아직도 좀, 좀 기억에 남습니다.
어. 어.
그 말씀 해주셨던 게.
주영 씨가 요즘 머릿속에 가장, 어, 크게 있는 키워드 세 개만 알려줘봐요.
제 요즘의 키워드 세 개는 다이어트랑 <laughs> 그리고 개강을 해서 이제 수업이나 뭐 이런 개강 관련된 것들과 <laughs> 제가 요즘 발레를 배워서 <laughs> 발레, 발레 중독이 됐어요.
네. 어. 어. 오, 진짜?
그래서 제 머릿속을 지배하는 게 진짜 발레가 <laughs> 이제 누워있으면은 발레할 때 달, 무릎을 이렇게 곧게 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게 잘 안 돼서 혼자 자꾸 이렇게 발끝 포인을 하고 <laughs> 무릎을 쭉 펴면서 이렇게 해야지.
어. 어.
<laughs> 이렇게.
오. 언제 사랑을 받고 있다라는 걸 느껴, 주영 씨는?
저는 특히 생각나는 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, 하나는 그 친구들이 뜬금없이 저를 찾을 때 막 뭐 약속이 있다 하면은 너 올 거지 뭐 이렇게 부른다거나 이렇게 저를 잊지 않고 부른다거나, 아니면은 뭐 두 번째는 이제 진짜 사소한 거 제가 좋아하는 거 막 기억하고 챙겨줄 때.
어. 어. 친구들이 뭐라고 불러요, 주영 씨한테?
별명이 그 외에도 좀 다수가 있는데 이제 부끄러운 게 있어서 이걸 좀 <laughs> 비밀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어. 아, 그래? 어, 조이 이런 거야?
아, <laughs> 너무, 너무 정확해.
논란, 논란, 논란.
너무 정확해요. 너무, 너무 정확해.
영어 이름 조이 어때요?
이미 쓰는 거 아니야?
아, 이것도 정확해.
conceptual하게 좀 밀고 나가자 해서.
그 가방 룰백.
네.
어, 룰백 안에 뭐가 이렇게 보이는데 뭐가 들었나요?
네. 네. 이 녀석들은 이제 소소한 저의 소지품.
음.
음, 그냥 소녀스러운 이제 <laughs> 거울도 좀 챙겨 다니고 이렇게 살고 있고요.
어, 어, 어,
<laughs> 이 녀석은 이제 제가 먹을 걸 좋아해서 이제 두 가지 나눔품이 있는데 하나는 마카롱인데요.
음, 어, 어.
제가 만들었어요. 마카롱 꼬끄를.
진짜?
네. 그래서 드리려고 한 두 개는 친구 주고 하나는 사장님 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.
우와. 헉, 진짜?
네. <laughs> 양이 많은 걸로다가 이렇게.
와, 진짜?
아, 이게 더 많은가?
오.
아, 이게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이야. 대박. 어.
제가 얼마 전에 마카롱 만드는 원데이 클래스를 가서 배워와서 혼자 어제 복습을 좀 하면서 이제 슬쩍 선물하려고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.
음. 어.
<laughs> 집에서 처음 만들었는데 망했는데 그렇다고 막 못 먹을 정도는 아닌 <laughs> 먹을 순 있지만 이제 마카롱의 형태가 잡히지 않은 그런 녀석이라서 이제 아, 어떡하지 하고 제가 머릿속에 주고 싶은 동네 친구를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그래서 물어봤어요.
기억 남는 에피소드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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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먹을래? 이렇게 하고 또 인스타 스토리에도 아, 망했지만 뿌듯하다 이렇게 올렸는데 제일 친한 친구가 어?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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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너무 먹고 싶다 달라 이렇게 한 거예요.
어. 어.
그래서 한 친구 세 명 정도한테 줬는데 제가 자전거를 타고 배달을 하러 갔거든요.
어. 어.
근데 애들이 엄청 멀리 사는 거예요. 각각 친구들이.
어. 어.
그래서 <laughs> 자전거를 타고 한 진짜 총 한 두 시간 반 정도인가? 이렇게 <laughs> 왔다 갔다 제가 다 가고 몸무게를 다음날 쟀더니 아침에 일 킬로그램가 빠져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나눔도 하고 운동도 하고 <laughs>
오. 이야. 장주영에게 사랑이란?
뭐 사소한 행복 뭐 요런 정도의 느낌. 네.
어.
사소함에도 불구하고 아주 행복하게 만드는 뭐 그런 거. 그래서 아주 제가 원에 있다는 거죠. 네.
음, 사랑이란 일상의 행복한 순간.
<laughs> 네. 아우, 네. 고러, 그렇게 딱 정리하면 되겠네요.
어.
<laughs> 일상의 행복한 순간.
<laughs> 어, 이 세상을 떠났을 때.
네.
어. 묘비에 새기고 싶은 말이 있다면?
이제 제가 새기고 싶은 말은 <laughs>
음, 음.
약간 conceptual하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 <laughs> 인생은 사랑이다 이거거든요.
어, 어, 어.
근데 굿워크가 그 Let us love가 약간 슬로건이잖아요.
어. 어. 어.
그래서 이거를 아, 컨셉 아니냐라고 생각하실까봐 제가 증거 자료를 <laughs> 가져왔습니다.
어. 아, 진짜?
네.
아, 진짜?
핸드폰을 잠시 <laughs> 증거자료로 갖고 왔는데 그 큐 앤 에이 북이라고 이제 오 년 동안 하루에 질문이 하나씩 있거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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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걸 오 년 동안 쓰는 게 있어요.
어, 어, 어,
그러면 이제 작년에 이 질문에 뭐라고 대답을 했나 이렇게 하고 올해 또 보고 이렇게 하는 게 있거든요.
어, 어, 어.
근데 제가 묘비에 남기고 싶은 말은이 딱 여기에 질문이 있어요.
오. 아, 진짜?
네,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는 제가 뭐라고 남기고 싶냐고 했냐면 No love not life라고 했어요.
어, 어, 어.
<laughs> 제가 네, 사랑 없이면 아주 인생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다 이렇게 했고, 이천이십 년에는 간결하게 아주 사랑이었다.
오. 오.
<laughs> 인생은 사랑이었다 이렇게 하고 싶었나 봐요.
오.
근데 아직 이천이십일 년에는 쓸 날이 안 와서 못 썼는데 아마 이십일 년에는 인생은 사랑이다 이렇게 쓰고 싶다고 제가 생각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 약간 인생의 신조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.
오.
<laughs> 네, 사랑이 많은 <laughs> 사람.
오, 진짜? 세상에. 굿워크 슬로건이 Let us love잖아요.
네.
이것에 대한 생각이라던가.
이게 룰링이라고 이렇게 만드셨잖아요.
어, 어, 어,
네이밍을 하셨잖아요. 그게 뭔가 좀 동글동글한 느낌이 들어서 이제 사랑을 나누는 게 계속 이렇게 순환되지 않나라는 그런 이미지를 제 머릿속에 떠올리게 해서 전 그 네이밍이 아주 마음에 든다.
음, 어, 어,
<laughs>
오. 굿워크에게 하고 싶은 말.
굿워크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제 so thanks 하고 이제 제가 <laughs> 덕분에 이렇게 또 이렇게 나눔도 더 열심히 하고 친구들한테 막 읽었던 책 이렇게 다 나눠주고 이렇게 하거든요.
어, 어, 어.
근데 책은 사실 안 들어가더라고요.
안 들어가나요?
<laughs> 네, 제가 좀 두꺼운,
아,
미니 미니책 들어가.
네, 미니책은 꼭 들어가는데 이제 두꺼운 책을 선호하는 편이라서 그건 안 들어가서 이제 쇼핑백에 담아서 나눔을 했지만 덕분에 좀 더 나눔 생활에 좀 이렇게 뽕 이렇게 되지 않았나.
아, 작은 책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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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네.
어. 너무 좋네.
그래서 네, 행복합니다.
아, 아, 너무 기쁘네요.
<laughs> 네.